자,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바로 플록이에요. 제가 다시 한번 긴급하니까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지금 하락 휩소 이후에 급등 나오는 패턴으로 지금 alt pumping장 왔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엔소코인도 똑같아요. 이렇게 하락 휩소 이후에 급등, 지지라인 돌파하는 순간부터 급등이 나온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지금 엔소코인 시세 지고 다시 한번 이번에 플록 차례가 왔고요. 이렇게 급등 종목들 똑같은 패턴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거래소도 긴장한 상태에 지금 재단의 lockup 일정 발표해준 종목들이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이번 상승 단순 뭐 칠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수익률 아니에요. 이월 달까지 들고 계시면 최소 사백 퍼센트 수익률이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렇게 전달드리는 문서 열어보시면 다시 한번 플록코인의 다음 lockup 이벤트 이렇게 이천이십육 년 January 나와 있어요. 이 날짜까지 급등 나올 거고요. 여러분들이 이 목표가에 정확하게 매도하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항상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내용 전달 드려요. 말씀드리면서 문자 주신 분들은 이미 문자, 선침의 문자랑 다시 한번 문서 받아보고 계실 거예요. 십일월 십삼일 인투이션 이백 원에 사서 같이 드렸어요. lockup 일정일이 십일월 이십일일 날 있으니까 십삼일에 사서 이십일일 날 팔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백 원에 매수해서 칠백 원에 매도할 수 있도록 제가 정확하게 전달드린 만큼 여러분들 지금 빠르게 들어오셔야 강력한 수익 챙겨가실 수 있기 때문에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다시 한번 문자 발송과 문서 전달을 드립니다. 가입비, 비용, 조건 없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돈이라고 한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공개드리니까 저희 구독자 수 보면 아실 거예요. 믿으실 분들만 빠르게 따라 들으시고요. 그거 아니었으면 저희 구독자 수 다 이탈됐는데 지금 다시 한번 플록 바닥권에서 고개 드는 타이밍에 추세지표 바닥에서 놀다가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거기에 더불어서 제가 시세조종팀 오래 있었을 때 말씀드렸죠. 주고받던 시그널을 그날그날 매수가 많으면 녹색깔, 매도가 많으면 빨간 색깔. 다시 한번 바닥권에 매수세 들어오고 있고요. 거래량 터졌고요. 의도적으로 휩소 이후에 개미 이틀 정도 털어줬어요. 개미 이, 삼 일 정도 털어주고 지금 이 지지라인 돌파하면 그대로 터집니다. 시간이 없기 때문에 제가 문서부터 드립니다. 자, 다시 한번 지금 보이시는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지금 여러분들에게 선취매 매수 급수와 목표가 드려요. 약속된 날짜에 던지시면 되고요. 눌림목 나왔다가 이월까지 추가 상승 나올 거니까 절대 속지 말고 최소 사백 퍼센트짜리니까 지금 빠르게 보이시는 번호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받아가시면 되고요. 제가 지금부터 작전 일정 간단하게 설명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lockup 작전의 이해도를 먼저 아셔야 되는데 재단은 lockup 해제일이 정해지면 사전에 미리 발표를 해주게 돼 있습니다. 사전에. 그러고 나면 작전 세력들은 기회비용을 날리지 않기 위해 lockup 해제 일정 한 사 주 전부터 지금 매집 구간을 개미를 털면서 올라가요. 작전 세력과 재단들은 개미를 안고 가지 않아요.
오히려 고점에서 lockup 해제 일정 한 오 일을 앞두고 의도적으로 추세를 강하게 올리고 말 그대로 호재를 발표해주면서 박스권에 가둬요. 상당히 많은 개인 투자자들을 갖기 뭉쳐두기 위해서. 자, 그러고 나면 갑자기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재단 세력들은 매도를 하고 나면요, 개인 투자자들은 손실을 본다라는 거예요. 자, 이해가 되셨으면 제가 실전편에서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항상 이렇게 솔레이어 토큰 lockup 해제 후 폭락이라는 뉴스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lockup 해제일이 이렇게 정해지면요, 바닥권에서 미리 선제 먼저 발표가 되고 작전 세력들은 이렇게 흔들면서 올라가요. 개인 투자자들을 따라붙지 않기 위해. 그러다가 오 일 전부터 강한 추세를 만들고 호재를 발표하면서 박스권 안에 계속해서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을 쌓아요. 그래놓고 본인들은 이 lockup 일정 이전에 매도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이 약속된 일정 lockup 해제 후가 아니라 전을 공략해서 팔고 나오셔야 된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나는 이렇게 세력들한테 당하는 개미가 되고 싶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그냥 지나치셔도 돼요. 근데 나는 그게 아니라 이제부터 제대로 이런 작전 세력과 lockup 일정을 이용해서 이미 저희 구독자분들은 돈을 벌고 계세요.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여러분들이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만 제가 말씀드렸었던 lockup 일정 유튜브 최초로 이십사 시간 문자 발송 드리고요. 제가 항상 긴급하다고 말씀드린 이유, 물량 변동폭에 따라서 lockup 종목들에 대한 작전 세력들의 물량 흐름이 중요하기 때문이요. 자, 가입비 비용 조건 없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저희 채널 구독만 하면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공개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이천이십육 년 아직도 돈이 없다라고 하면 우리 재단일에 발표해준 정보랑 똑같이 해보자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직 이런 정보 매매 해본 적이 없으면 차트 분석 같은 거 필요 없어요. 이건 그냥 말 그대로 보조지표일 뿐이에요. 자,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이 말씀드린 대로 코인의 lockup 물량 시장에 유통되지 못하도록 코인의 발행 주체나 투자자, 개발자들이 그 물량, 묶어둔 물량을 약속된 날짜에 매도를 하고 확인하는 건 개인 투자자가 정말 중요한데 여러분들은 아직 그동안 재단의 발표를 활용하지 못했기 때문에 수익을 못 내고 있다는 거예요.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은 이미 수익률이 여러분들과 차이가 납니다. 단 한 번도 이런 정보 매매를 해보신 분들이 없다라고 하신 분들은 이번 기회만큼은 놓치지 마시고요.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문자로 돈이라고 보내주셔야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매수 타점과 매수 급소 그리고 정보를 통해서 lockup 일정에 맞춰서 lockup 일정 이후 폭락이 나오는 종목들 손해보지 않게 제가 리스트들까지 전체 전달 드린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이 움직이지 않으면 이천이십육 년 초반 엄청난 시장이 올 건데 바닥권에서 매집을 해놔야 돼요. 그래야 선취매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정보고요. 제가 마지막으로 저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시세 조정팀에 오래 있던 만큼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까지 미친 듯한 완벽한 매집세가 있고 시세 조정팀들이 지금 작전하고 있는 종목이 있어요. 제가 정확하게 문서와 같이 이 정보를 공개해 드릴 거예요. 바닥권에서 아직 고개 들고 있고요. 지금 추세지표 올리면서 이게 언제 폭등할 거냐? 나스닥이 조정장이 오면서 이제 나스닥은 고점이에요. 조정장이 올 거면서 비트 시장에 자금이 들어올 거예요. 그럼 그때부터 비트 불장이 올 거예요. 앞으로 일 개월에서 이 개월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작전 종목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공개해 드릴 거니까 마지막으로 나는 이런 종목들을 선취매 꼭 하셔야 된다 라고 하신 분들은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발송과 문서 절대 가입비 비용 조건 없이 드릴 거니까 제발 돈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정말 큰 수익 벌고 있으니까 빠르게 따라 들어오시기 바라겠습니다.